짠! 약과, 약과, 약과. 내가 요즘 약과에 꽂혔거든. 그래서 약과를 샀거든, 약과. 짠! 약과. 약과. 약과가 총 삼십 개 들어있고, 담양한과 아루화 찹쌀약과. 담양한과 아루화 찹쌀약과인데 이거 총, 총 삼십 개 들어있거든? 총 삼십 개 들어있는 거 위메프에서 정상 가격이 만 천구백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 쿠폰 써갖고 만 칠백십 원 주고 샀어. 삼십 개 들어있는 거 위메프에서 할인 쿠폰 써서 만 칠백십 원 주고 샀거든. 먹을게, 먹을게, 먹을게. 담양한과 아루화 찹쌀약과. 일단은 크기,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고 이게 조금에 삼십 그램짜리야. 이거 무직타이거 찹쌀 손약과 이, 이게 오십 그램짜리고 이게 삼십 그램짜리거든. 크기는 그렇게 막 그렇게 크진 않고 뭐 크기는 약간 그렇게 크진 않아. 아무튼 먹어볼게. 요즘 약과에 꽂혔어, 약과. 사각약과, 사각약과, 사각약과고 먹을게, 먹을게, 먹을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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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데, 맛있어, 맛있어. 맛있는데 식감이 막 그렇게 촉촉한 식감은 아니네. 음, 맛있고 일단 식감이 막 그렇게 촉촉한 식감은 아니고 약간 덜 달어, 약간 덜 달어. 뭔가 약간 덜 달다 보니까 약간 건강한 맛이 나는 것 같아. 아무튼 맛은 달긴 단데 막 그렇게 많이 달진 않고 덜 달고 식감이 그렇게 촉촉한 식감은 아닌데 그렇게 막 그렇다고 딱딱하진 않아. 딱딱 그렇게 막 딱딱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촉촉한 식감은 아니야. 음, 음, 맛있네. 삼십 개. 삼십 개 들어있는 거를 위메프에서 샀거든. 위메프에서. 담양한과 아루와 찹쌀약과. 하나 더 먹게, 하나 더 먹을게. 음. 크기는 이거 무직타이거 손약과, 무직타이거 약과에 비해서 크기는 저, 크, 크, 크기, 크기는 조그매. 손에 기름이 묻어나지가 않아. 약과 보통 막 기름이 묻어, 기름이 묻-, 묻혀져 있잖아. 근데 손에, 손에 기름이 묻어, 손에 기름이 묻어나지는 않네. 음. 손에 기름이 묻어나진 않고, 음. 그냥 약과 맛인데 맛있긴 맛있는데 약간 좀 덜 달, 덜 달어. 맛있긴 맛있고 약간 달긴 달는데 좀 덜, 덜 달어, 덜 달어. 음. 음, 맛있네, 맛있어. 덜 달아, 덜 달아갖고 약간 건강한 맛이 나, 건강한 맛이 나. 음. 사각약과, 사각약과. 이렇게, 이렇게 된 게 총 삼십 개 들어있고, 삼십 개 들어있고, 위메프에서 십 퍼센트 할인 쿠폰 써갖고 만 칠백십 원 주고 샀어. 음. 맛있어, 맛있어. 음. 약과 맛있어. 요즘에 약과, 약과에 꽂혔어. 약과 맛있어, 약과 맛있어.